부산경제활성화기금의 이천이십오 년 지원사업 일 탄 어떤 지원사업이 있었을까요? ESG 지원, 안전경영 강화 지원사업은 산업재해에 취약한 중소사업장의 안전강화 설비 구입 비용을 지원하여 지속가능한 근로환경 조성 및 안전인식을 확산시켰습니다. 부산시 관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안전설비 구입 비용과 기업당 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. 또 탄소 배출권 거래제 활용 지원 사업을 통해 ESG 경영을 실천하고자 하는 부산시 관내 제조 중소기업 열 개사에 친환경 설비 교체 및 외부 사업 인증 실적 컨설팅을 지원했습니다. 창업 벤처 지원, B-스타트업 플라이 어워즈를 개최해 부산 지역 창업 벤처기업의 창업과 성장 지원, 창업 생태계 활성화와 지속 가능한 지원 구조 구축, 투자 유치 및 글로벌 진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. 아이알 피칭 경연 대회를 통해 최종 여섯 개사를 선정해 상금을 지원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도 많은 지원 사업을 기대해 주세요.